네, 안녕하세요. 다육천하 TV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한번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 저희가 keeping장에서만 다육이를 키우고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집에서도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이 아이는 저희가 한 반년 전에 그 달총이 삼촌을 통해서 데리고 온 곰마리아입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영상을 이제 찍었던 아이이기도 하고, 이 아이가 이제 뿌리 커팅을 해가지고 다시 뿌리를 받아서 키우게 된 아이인데, 지금 저희가 이 아이를 저희 스타일로 한번 키워본 아이예요. 그래서 물 주는 방식도 저희는 아예 이 머리 끝에까지 완전히 푹 담가서 계속 저면관수를 통해 가지고 물을 줬고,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가 지금 곰마리아 빵 자체를 한번 잎장의 크기를 한번 보시면은 엄청나게 두꺼우면서 넓게 형성이 되어져 있어요. 이쪽을 보시면은 진짜 넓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두께감 자체도 엄청 잘 잡혀져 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이제 크면서 생장점이 없어지다 보니까 지금 자구를 많이 달고 또 나오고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완전 두꺼운 타입 자체로 키우다 보니까 지금 뭐 위쪽에서나 옆쪽으로도 지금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고, 일반적인 곰마리아 타입으로 키우고 있진 않아요. 완전 환엽 스타일의 곰마리아로 저희가 키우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만의 스타일을 잡아서 지금 곰마리아를 한번 키워서 이 아이도 또 자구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환엽 완전 통통한 스타일로 키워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아버지와 함께 이렇게 잘 키우고 자구 자체도 아주 통통하게 잘 나오고 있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아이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반년 만에 <laughs> 보여드리긴 하는데 한번 영상에 담기 위해서 오늘 키우게 됐고, 전체적으로 집에서도 이렇게 금 아이들을 많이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자연자구 아이들을 커팅해서 이렇게 집에서도 다 손 위에다가 그 뿌리를 활착시키기 위해서 다 이렇게 진열을 해놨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엄마들은 지금 다 저희 keeping장에 있고, 지금 몰갱이 금도 있으면서 무지도 이렇게 섞여져 있긴 한데, 뭐 설백 실버 마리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잎장 아주 넓게 잘 잡혀져 있죠. 그래서 도감도 있고 이제 아메스트로 금도 제가 실방 때 한번 보여드리긴 했는데 그 엄마의 자구를 떼가지고 키우고 있답니다. 그리고 몰갱이 금 자체도 이제 한번 <clears throat> 예전 한 2, 3년만 해도 이제 금이 한 몇백만 원 정도는 했었는데 이제 금의 시세 자체가 내려가면서 가격대가 엄청 착해지다 보니까 이제 입문용으로도 딱 키우시기 좋은 금액대로 내려왔기 때문에 저희도 저렴하게 이제 금 아이들도 다 판매를 하고 있어서 딱 키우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일반 마리아에서 변이가 와가지고 지금 키우고 있는 건데, 보면은 중투식으로 해가지고 한반이 요 가운데만 들어가 있어, 무늬가.
네.
이게 지금 없어, 종자가. 이게 지금 해가지고 다시 커팅 받아서 지금 이런 식으로 뿌리를 지금 다시 받아가지고 지금 내놓고 있는데, 이제 조금 있다가 오늘 밭으로 가가지고 이제 판매할 게 아니라 이거는 키울 거야.
네.
그래서 지금 아직 이름은 정확하게 안 정했는데 실버 마리아라고만 그냥 해놨어.
네.
그러니까 아직 그렇게 유통이 돼 있는 마리아가 아니야.
네, 그렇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coughs> 그러면 유통이 지금 아예 안 되고 있다 보니까 이 아이는 엄청 귀한 종자이기 때문에 저희 밭에 다시 데리고 가서 이 아이는 판매를 하지 않고 더 키워보실 <laughs> 생각입니다. 뭐 옆으로도 마릴린 금 자체도 이 아이도 귀한 종자, 지금 금 자체도 아주 잘 들어 있으면서 이제 기본적으로 아메스트로도 지금 금 자체가 발현이 아주 잘 되어져 있죠. 복륜 타입으로 지금 옆쪽에 잎장 옆쪽으로 금이 잘 들어가져 있으면서 이제 손톱 주변으로도 색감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드마리아도 지금 잎장에 금이 잘 들어가져 있고 몰갱이도 그러면서 이 아이는 푸르미르 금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잎장이 지금 점점 빵빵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도 지금 금이 잘 들어가져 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몰갱이 금.
진짜 예전에는 한 근래 한 1년 전만 해도 금값 자체가 엄청 높아서 진짜 감히 손을 못 댈 정도로 높긴 했는데, 지금은 엄청나게 이제 그 일반적인 창 아이들과 아예 다육이 자체에서의 금액대가 내려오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일반적으로 접근성이 많이 쉬워졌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다육이를 입문하시는 분들도 이런 금 아이들 한번 키워보시면은 더 나중에 경험을 쌓기에도 좋으시고, 기본 창을 키우셔도 지금 다육이 자체의 금액대가 많이 낮춰졌기 때문에 한번 전체적으로 알아보시고 키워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곰마리아를 한번 저희 스타일에 맞춰서 어떻게 키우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금 자체는 창이나 국미처럼 이제 햇빛을 많이 안 봐도 환기만 잘 되면은 키우시기 쉽기 때문에 일반적인 창들이나 국민이 아이들처럼 햇빛을 많이 씌워주면서 그 색감을 이제 계속 유지시키거나 잘 받을 수 있게끔 키우시지 않으셔도 햇빛을 조금만 보면서 키우실 수 있기 때문에 더 키우시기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저희 곰마리아를 저희 스타일로 맞춰서 키우고 있는 거를 보여드리고, 저희가 자연자구 아이들을 받아가지고 한번 키우고 있는 거를 영상을 찍으려고 집에서도 열심히 키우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 영상 즐겁게 봐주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다육천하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